안녕하세요. 노랑이는 한 번도 실방에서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 우리 노랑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랑아, 맘마 먹 데려와. 어, 이리 노랑이 이리 와. 노랑이 맘마 줄게, 이리 와. 우리 노랑이를 위한 특별한 실방입니다. 응? 이리 와, 맘마 줄게. 노랑아, 노랑이 이리 와. 어? 응. 잠깐만 기다려. 여기 있어. 응. 자, 노랑이 이리 와. 노랑이 이리 와. 응. 노랑이 이리 와. 안녕하세요. 우리 노랑이 시원한 데 와 있어서 오늘 잠시 켰습니다. 신은영님, 그리고 사랑해 라오나님, 봉순지혜님, 또 위에는 올라가 신은경님이죠. 예, 노랑이, 우리 노랑이 특별히 보여드리고 싶어서 켰습니다. 노랑이 맘마 먹어. 이리 와, 노랑이 이리 와. 노랑아, 이리 와, 여기 있네. 응, 노랑이 이리 와. 여기 와서 먹어. 이리 와. 노랑이 이리 와. 이리 와. 노랑이가 오늘 더운 데 있으면 제가 실방을 못 하는데 시원한 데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응? 아이고, 아이고, 부러지지 않은 중성이 올해도 왔어요. <laughs> 오늘 안 불렀는데 우리 주... 어, 어떡해. 어, 너가 기다려. <laughs> 어, 중성이 오래 이리 와. 자, 중성이 이리 와. 어, 중성이 이리 와. 어, 중성이 이리 와. 여기 와, 여기 와, 여기 와. 중성이 이리 와. 여기 줄게, 이리 와. 노랑이는 저기 가서 먹어. 어이구, 날, 날, 음, 날라, 잠깐만. 잠깐 기다려봐. 응, 자. 먹어. 어, 노랑이 이리 와. 제 채, 채팅글 못 읽어도 이해해주세요. 올해는 노랑이 때문에 도망간 것 같아요. 아마 숲에 숨어 있을 거예요.
어, 꿀보리님이신가요? 아우, 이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용식이님, 왜 광고가 안 떠나, <laughs> 광고 받, 감사합니다. 노랑이, 어, 노랑아, 노랑이 이리 와. 노랑이 맘마 이리 와. 노랑이 이리 와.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노랑이 따로, 노랑이는 잘 안 움직였어. 어, 노랑이 맛있게 먹어. 오늘은 노랑이 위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은님, 세리님 하고 인사하셨네요. 오늘도 연이빠이네. 노랑이가 가까이 있으면 오래가 잘 안 안 오는 경우도 많아요. 먹어, 맘마 먹어. 원래 저쪽 건너편에서 밥을 주거든요. 근데 오늘 노랑이가 이게 시원한 데서 기다리고 있어서 노랑이만 보여드리려고 켰는데 이 우리 중성이하고 이래 왔었어요. 오늘 사람들도 안 보이고. 채팅글 못 읽어도 이해해주세요. 아, 야꼬청댕이님 여러분 반가 인사하셨습니다. 거기 노랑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켰어요. 올해는 노랑이 때문에 숨었고요. 이게 우리 중성이는 여기 있어요. 중성이하고 부르지도 않았는데 이까지 길 건너왔어요. 아이고, 올해도 지금 먹고 싶을 텐데 숨어 있어요, 어디. 노랑이 자세히 보시면 이제 아픈, 아픈 상처는 거의 다 나았어요. 목에도 상처 다 났고. 노랑이 보여드리는 걸 처음이지 싶어요. 집사님 목소리 듣고 왔노 그런 것 같아요. 오늘은 부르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밥 줬는데 아마 노랑이 소리 듣고 온 것 같아요. 우리 노랑이 이제 상처 같은 거 없어요. 다 거의 다 나았어요. 아유, 올해도 지금 많이 먹고 싶을 텐데 안 오네요.
노랑이 귀엽네. 그렇게 말씀하신 분, 야코충댕이님이 노랑아 귀엽네. 중성이도 이 잘 먹고 있어요. 아, 그리고 또순이 캣타워가 도착했는데 방이 정리하는 게 한참 걸릴 것 같아서 책상도 치우고 아마 이번 주말 돼야 그 정리하고 설치하면 그때 우리 또순이 한번 실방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노랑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노랑아, 조금만 이쪽으로 자. 잠깐만요. 노랑이 조금 당겨 볼게요. 노, 노랑아 잠깐만, 잠깐만. 조금 이거 햇빛 있어. 조금 여기, 여기. 조금만 이렇게 여기 와서 먹어. 어, 괜찮아, 괜찮아. 예, 저희가 좀 저, 거기 오늘, 어제 오늘 조금 시원해졌어요. 그 여기는 그늘이라고 엄청 시원해요. 예, 저녁에는 선풍기 없어도 살 수 있을 만큼 시원해졌어요. 동네 고양이로 사랑 많이 받게, 지금 여기는 공원에 오시는 분들이 거의 다 중성이, 노랑이 올해는 사람들이 좋아하세요. 그리고 싫어하는 사람 오면은 또 귀신같이 알아서 숨더라고요. 이게 중성이하고는. 옹이 가져가고 있을 때 참 좋았는데 지금 이 세 마리만 보이고 이제 든든이와 얼룩 고양이는 여기 중성이 없을 때 몰래 먹고 간대요. 예, 환경이 깨끗하고 좋아요. 부럽죠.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렇게 밥점에서 만나지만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지 싫어하시는 분은 없고, 이제 친이 사는 그쪽 급식소에 정말 고양이 싫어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냥 자꾸 고양이도 사라지고 그렇거든요. 지금 여기 햇빛 때문에 키는 약고님, 도, 동네 고양이는 행복한 거 그렇죠. <laughs> 신은영님, 예선이님 동네 고양이 맞아요. 우리 동네는 깜순이 사는데도 이제는 거기 씨씨티비가 건너편에 달리고부터는 이제 깜순이 들어가는 구멍도 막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폭행한다는 그런 것도 이제 안 들려요. 씨씨티비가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깜순이도 구멍에 살지만 조금 안전하긴 해요. <laughs> 그 씨씨티비 안 달렸을 때는 정말로 좀 가슴 아픈 일이 많았었거든요. 그 길이 아가도 다리 마-, 다리 몽댕이로 맞아가지고 다쳐가지고 치료하고 이랬는데, 지금 요즘 근래에 와서 씨씨티비 달고부터는 폭행당하는 고양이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에 나비하고 수담이 그리고 콩이하고 이렇게 이제 먹으러 오거든요. 거기 아파트 밑에 약고청정님 보셨지만 깜순이도 거기 먹으러 오고, 깜순이하고 나비가 그쪽이 제일 먼저 왔어요. 그래서 우리 동네 사람들은 고양이를 다 좋아하니까 정말 다행이죠. 노랑이는 이렇게 먹는 것도 정말 예쁘게 먹어요. 딱 밖에서 안으로 깨끗하게 먹어요. 근데 노랑이는 손을 안, 손길이 안 닿으니까 사상충약을, 기생충약은 먹일 수 있어도 사상충약을 발라줄 수가 없어요. 예, 약고님도 많이 애써주셔서 정말이에요. 고양이를 위해서 완전히 정말 애쓰시는 분 약고님이에요. 후원도 여러 군데 많이 하시고, 아이들이 귀신같이 안전한 곳에 찾아오는 거, 기특해. 그렇죠. 그리고 지금 산으로 급식소를 옮기고 보니까 참 저는 지금 자도 오는 곳에는 고양이가 보이지 않지만 밥은 먹고 가니까 참 <laughs> 개미가 날아드니까 지금 노랑이가 밥자리는 잘 옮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중성이 거기 대나무 자리는 이 주째 안 가고 있어요. 너무 모기가 많아가지고 정자 밑에 주고, 이제 정자 위에 봉지 걸어 놓으면 비둘기 밥 주시는 약콩이 집사님이 이제 사로 비어 있음, 사로 그릇 비어 있으면 챙겨주시고, 이제 다음 주 좀 시원하면 그때 이제 다시 그릇 다 씻어가지고 급식소와 정자에 줄 생각이에요.
예수님 늘 항, <laughs> 늘 항상 변함없이 저도 감사드려요. 노랑이 건강해라. 더운 날. <laughs> 아, 노랑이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노랑이는 한 번도 실방에서 보여, 제대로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 오늘 노랑이 위주로. 소성래님 건강하게 보여서 좋네요. 소성래님 요즘 구독자 많이 느시던데 축하드려요. 빨리 수익 창출돼서 그래도 사료비라도 나오면 좋겠습니다. 만 명 넘으면 충, 사료비는 충분하게 나오거든요. 어? 노랑이 다 먹은 거야? <laughs> 대답하는 거 봐요. 노랑이 다 먹었어. 노랑이 다 먹었어. 더 먹어야 되는데. 어? 응, 더 먹어. 이제 갈 거야. <laughs> 노랑이 가면 대답하는 게 꼭 사람 말 같죠? 노랑이. 아마 노랑이 가면 오래 올 거예요. 고양이 티비님 안녕. 어, 요즘 그게 어저께 들어가 그저께 들어가 보니까 영상이 안 올라와 있었어. 옛날 영상 봤는데 요즘 영상 안 올리시던데요. 목소리 너무 귀엽죠? 노랑이는 요 이쪽 아파트 아마 지하에 사는 것 같아요. 항상 저쪽에서 오고 가거든요. 노랑이 안녕. 이제 노랑이 가면 조금만 있어 볼게요. 오래 오는지. 중성 오래 불러봐. 요즘 그 고양이 티비님 더워서 자전거 타면서 촬영하기 좀 힘드시죠? <laughs> 비도 많이 왔었고. 그 아가들 입양도 잘 돼야 될 텐데 입양하는 게 쉽지 않죠. 중성이 오래 불러봐. 오래 불러봐. 캔 좀 모아주겠습니다. 이거 다 먹고 나면은 잎을 딱 말아서 엎어놓으면 내일 다, 다음날 되면 딱 말라요. 아, 멀리 다녀왔습니까? 이거 좀 치우겠습니다. 개미 때문에. 중성이 오래 불러봐. 오래. 맘마 먹자 해봐.
어, 오래, 오래 소리 나, 나, 납니다. 저 오래한테 가볼까요? 중성이 오래 불러봐. 이제 중성이도 다 먹었나봐요. 오늘 스물다섯 번 오셨는데 감사합니다. 저 오래 보이나 보고 아니면 끄겠습니다. 오래요. 오래가 소리, 오래 소리가 났는데 노랑이는 저기 차 밑에서 아웅하고 있어요. 노랑이, 노랑이 좀 더 와. 노랑이 더 먹어. 아, 송겨울 스토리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또 반가워요. 오래 불러봐, 중성. 요즘 거기 중성이가 오래가 크고 나서는 안 불러요. 그래도 아웅다웅 하면서 같이 사는 게 신기해요. 노랑이, 노랑이 안 오면 끄르겠는데 조금. 엄마 여신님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죠? 오늘 노랑이 보여드리려고 켰습니다. 노랑이 차에서 나와. 제가 채팅글 못 읽어도 지금 햇빛이 반사되어 그, 잘 채팅글이 안 보이거든요. 이해해주세요. 윤설탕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노랑아, 더 먹을래? 왜 고기 남겼어? 왜 고기 남겼어? 응? 왜 고기 다 안 먹었어? 중성이 또 먹고 있어요.
노랑이는 이렇게 차 밑에서 이렇게 잘 쉬어요. 노랑이 거기 시원해? 노랑이 여기 시원해? 노랑이 제가 처음 만났을 때 한 육, 칠 개월 동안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벙어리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육, 칠 개월 돼서 입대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말이 많아졌어요. 또 다른 분도 한 분 오셨는데 잠깐만요. 제가 그 여기 햇빛 때문에 안 보여가지고 그늘로 옮겼어. 어, 채널명 못 읽어드려도 이해해서 지금 여기 잘 안 보이거든요. 햇빛 때문에. 나중에 가서 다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스물일곱 분 지금 와 계신데 인사 부탁드려요. 아, 순결 스토리님. 중성이는 이렇게 손길도 처음에는 굉장히 경계가 심했는데 그래도 기분 내키면은 손길도 허락 안 해요. 그래. 노랑이 대답 잘해요. 오늘 노랑이 날이니까 노랑이 보여드릴게요. 노랑이 안녕하세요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인사해봐. 노랑이 인사해. 안녕하세요 해봐. 어. 어? 어, 개지혜님 반갑습니다. 은슬탕님 안녕하세요 인사하셨어요. 또 어, 김별사탕 미미행복님 반갑습니다. 오늘 새로 오신 분 많은데요. 감사합니다. 이게 새로 오신 분 우리 여기 중성이에요. 올해 엄마예요. 올해 엄마고 올해는 지금 노랑이 때문에 숨었거든요. 노랑이가 자꾸 따라다니니까. 이 노랑이에요. 오직 올해만 사랑하는 노랑이에요. 노랑이 때문에 오늘 켰습니다. 노랑이 보고 싶다는 분도 계시고. 노랑이. 노랑이가 목하고 다리에 상처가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약 삼 일 묵고 거의 다 났어요. 노랑이는 겁이 많아요.
차 밑으로 지금 둘이 둘이 많은 거야. 어, 나와. 차 밑에 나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오래 찾아보자. 이리 나와. 이리 나와. 노랑이. 더운 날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올해는 제가 나중에 영상 촬영 편집되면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려요. 그 후원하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동네양이 잘 챙겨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모르시는 분 계실지 모르지만 급식소는 여기 길 건너에 있어요. 아마 올해는 나무 숲에 숨어 있을 겁니다. 오늘 와주신 분 정말 감사드려요. 노랑이 안녕히 가세요. 인사해. 안녕히 가세요. 인사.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행복하세요. 지금 오래 소리 들리고 있어요. 감사합니다.